금융위원회가 올해부터 법인의 가상자산 거래를 단계적으로 허용하는 방안을 발표하면서 기업들의 시장 참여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에는 법인이 가상자산을 직접 보유하거나 매매하는 것이 법적 규제로 인해 사실상 불가능하였으나 이번 정책 변화로 인해 일부 기관 투자자와 비영리법인을 중심으로 법인의 가상자산 거래가 점진적으로 허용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가상자산을 활용한 기업 활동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이며 기업들은 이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올해 상반기부터는 대학교, 지정기부금단체 등 비영리법인이 가상자산을 기부받아 이를 실명계좌를 통해 현금화할 수 있도록 허용될 예정입니다. 이는 가상자산을 기부받는 기관들이 기존의 기부금과 유사한 방식으로 자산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로 비영리법인의 재정 운영이 보다 유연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가상자산거래소 역시 운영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가상자산으로 받을 경우 이를 현금화하여 인건비, 세금 납부 등의 경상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가상자산거래소의 운영이 한층 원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반기부터는 일정한 요건을 갖춘 전문 투자자 및 법인이 가상자산 실명계좌를 발급받아 투자 및 재무적 목적으로 가상자산을 활용할 수 있도록 허용됩니다. 현재까지는 가상자산을 이용한 기업의 투자 활동이 제한적이었지만 이번 조치가 시행될 경우 기업들이 가상자산을 보다 적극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포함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금융기관의 직접적인 가상자산 매매는 이번 허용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금융당국은 금융시장의 안정성과 금융기관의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 은행 및 증권사 등의 가상자산 거래 참여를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으며 향후 추가적인 논의를 통해 금융기관의 참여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이번 정책은 기업들이 가상자산을 활용한 신사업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한편 글로벌 금융시장과의 규제 정합성을 맞추려는 의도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이 가상자산을 활용할 경우 반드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법적 요건들이 존재합니다. 우선 특정 금융정보법 특금법에 따라 가상자산을 취급하는 법인은 자금 세탁방지 AML 및 내부 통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며 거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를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특히 가상자산 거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금 세탁 및 불법 자금 유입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강력한 내부 감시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가상자산을 보유하는 기업들은 회계 처리 및 세무 문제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현재 가상자산을 법인 회계에서 어떤 형태의 자산으로 분류할 것인지, 그리고 법인세 신고 시 가상자산 거래로 인한 소득을 어떻게 반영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이 아직 명확하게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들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이를 사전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상자산의 회계적 평가 방식과 세무신고 기준이 향후 변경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지속적으로 관련 법률과 규제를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가상자산 시장의 높은 변동성 역시 기업들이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가상자산의 가격은 글로벌 경제 상황, 각국의 규제 정책, 시장 수요 등에 따라 급격하게 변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이 가상자산을 투자 목적으로 활용할 경우 단기적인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고 내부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철저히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법인의 가상자산 거래 허용은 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여러 법적, 재무적 리스크도 수반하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변화하는 규제 환경 속에서 기업들이 적법한 절차를 준수하며 안전하게 가상자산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수적입니다. 가상자산과 관련한 법적 검토가 필요하시거나 기업의 가상자산 활용 방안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